18세기 유럽에서 시작된 모라비안 공동체는 100년 넘게 이어진 기도운동과 전 세계를 향한 헌신적인 선교로 세계 교회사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이 모라비안의 뜨거운 영성과 선교 정신을 21세기 한국교회의 새로운 방향으로 삼고 이를 모색하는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 최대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25 뉴 모라비안 컨퍼런스가 21세기 새로운 모라비안의 길을 찾다를 주제로 10일부터 사흘간 더 크로스처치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18세기 모라비안의 기도와 선교 정신을 21세기 한국형 뉴 모라비안으로 계승하고 한국교회의 새로운 선교 방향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더크로스처치 박호종 목사는 오프닝과 클로징을 맡아 컨퍼런스를 이끌었습니다. 오프닝 세션에서 박 목사는 모라비안 운동의 본질을 기도와 예배의 부흥에서 비롯된 사도행전적 선교라고 설명하며 21세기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제시했습니다.
비즈니스의 미션을 따로 착안한 게 아니고 그들의 삶이 선교였고 그들의 기도가 선교였고 그들의 선교는 삶이자 기도였고 오늘 다 같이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이때 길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모라비안 역사 연구의 세계적 권위자로 알려진 모라비안 신학대학원 크레이그 애트우드 박사는 모라비안의 역사와 영성을 현대적으로 해석했습니다. 또한 총신대 김성욱 명예교수는 신학적 관점에서 뉴 모라비안의 신학적 토대를 제시하며 21세기는 뉴 모라비안 운동을 통한 평신도 전문인 선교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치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안에 있는 복음을 사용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 한국은
이 밖에도 전문 강사진을 통해 모라비안 공동체의 비즈니스적, 선교적 측면을 입체적으로 조명하며 한국교회 선교의 미래 이정표를 모색했습니다.
New Moravian이라고 하는 어떤 기치를 거셨는지 그 내용들을 좀 소개받을 수 있어서 제 마음 가운데 참 감격이 있고, 또 앞으로 이 New Moravian 이 세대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을 향한 그 기대들을 첫 섹션부터 마음에 담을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배우러 온 것은 선교와 기도가 따로가 아닌데 그것이 어떻게 융합되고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그걸 기대하고 왔습니다. 지금 컨퍼런스 와보니까 좀 소위 이제 젊은 층이 많이 계신 게 고무적이긴 한데, 저같이 이제 담임 목회자라든가 선교 단체장님들이 더 많이 들으시고 이것이 확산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습니다.
박호종 목사는 한국교회가 다시 모라비안처럼 기도와 선교의 열정을 회복해 시대를 새롭게 섬기는 교회로 일어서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라비안 그러면 비즈니스 선교 이쪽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걸 넘어서 정말 우리 한국교회 신앙의 순수성, 또 잔 후스가 순교하면서까지 가졌던 정말 그 기독교의 순수함에 대한 도전, 그 도전으로부터 기도와 선교가 이제는 전 세대로 퍼져나갔으면 좋겠다. 또 그게 선교운동의 근간이 되면 좋겠다. 또 주님이 그렇게 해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신앙의 본질을 지켜냈던 모라비안의 역사처럼 한국교회가 이번 컨퍼런스를 계기로 혼란한 시대를 극복하고 기도와 선교가 하나 되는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써내려갈지 주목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